일단은 접선의 기울기가 3x제곱 빼기 6x 더하기 4입니다. 그랬거든? 접선의 기울기란 도함수를 말하는 거야. 오케이? 그 다음에 y는 fx는 0,2를 지납니다. 0,-1을 지나요 라고 얘기했는데 조금 있다가 이거 이제 사용할 계획이야. 조금 있다가. 그럼 적분해야지 뭐. 적분을 합시다. 적분을 하면 x세제곱 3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c가 나오겠지. 이렇게. 연습을 요 정도까지 많이 해놔야 돼. 이 속도는 절대 빠른 게 아니란다. 진짜 빠른 게 아니야. 그냥 평범한 속도. 이 정도까지 좀 해놓고 미분하면 6x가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fx가 나왔잖아. 근데 그 사람이 0, 마이너스 1을 지나간다는 거야. 그래서 x값이 0일 때 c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거지. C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이제 알아낸 거야. 그래서 fx가 마이너스 2로구나 라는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이렇게 찾았어요. 이제 fx를 드디어 찾았어. 이제 나더러 방정식의 근의 합을 구하라. 방정식은 이거를 는 0으로 놓는 게 방정식이야. 방정식 기억해. x가 있고 는이 있는 식이 방정식이야. 문자가 있고 는 기호가 있는 게 방정식이야. 크다 작다 기호가 있었으면 부등식이라고 했었을 거야. 이런 용어를 알아듣기 위해서 사전을 열심히 찾아봐야 돼. 사전 찾기 잊지 마. 계속해서 뒤져봐야 돼. 모르는 단어가 많은데 그냥 이렇게 쳐다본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. 방정식 근. 그럼 3차 방정식은 세 근의 합이 x제곱 앞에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오게 되어 있고 근을 두 개씩 곱한 것이 여기 x 앞에 오게 되어 있고 근 세 개를 다 곱한 것이 이렇게 오도록 되어 있어. 이게 포인트야. 이게 언제 나오냐? 수원에 나오는 내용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배웠던 내용이란다. 그러면 이 사람의 근이 3개 있을 텐데 그거 더한 게 어디 있다고? 여기 있다고. 그래서 이 사람의 세 근의 합은 얼마다? 3이야. 끝. 이렇게 생각하고 끝내는 거야.
자, 요거는 좀 복습을 시켜줄 테니까 기억하자. 알파와 베타와 감마를 근으로 갖는 3차식이 있어요. 그럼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x 빼기 감마는 0. 계수가 뭔진 모르겠지만 혹시 계수를 1이라고 치면 이런 모습을 한다고. 알파가 들어가면 이 식이 0이 되고 이거 근이 맞지. 근이란 식을 0으로 만드는 사람, 베타 들어가면 0이 되죠. 감마 들어가면 0이 되는 거죠. 저거는 알파, 베타, 감마를 근으로 갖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사람. 이거를 전개해잖아. 하나씩 다 전개를 하면은 이 모습이 나와. 이게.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냥 그리고 받아들인 거야. 전개를 했더니 이 모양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문제를 풀거든. 왜? 까먹지 말라고 이제 앞으로 오래오래 기억해 달라고 연습을 계속 시키는 거죠. 수원 한 둘째 단원 정도에 나오는 내용이야. 둘째 단원은 셋째 단원 사이. 공부해놓으라고 지금 일부러 가르쳐주는 거고 이따 찾아놓고 갈 거야. 그래서 얘는 익숙해지지 않으면은 네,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익숙해질 때까지. 됐다. 그래서 답은 찾았어. 일단 적분은 좀 이제 할만할 거고 C를 찾는 것도 괜찮았을 거야. 근데 방정식을 풀어서 근이 어디 있는지 찾는 거는 이때 거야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좀 해봤고, 자, 연습하겠다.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5x 빼기 6은 0이 있어. 얘는 근이 3개 있겠지 뭐. 3차식이니까 근이 3개 있을 거야. 3개의 근을 더한 건 누구?
2요.
요거 있지, 요거. 마이너스 붙여서 써라. 두 개씩 곱한 다음에 다 더한 건 누구?
수,
플러스 5가 돼요. 여기 마이너스고. 3개를 다 곱한 거는 누구?
마이너스.
마이너스에 빼기 6이라서 플러스 6이란다. 이건 공식이야. 처음엔 빼기를 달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억지로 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달고 요걸 읽는 거야. 원래는 분수로 얘기하는 건데 3x 세제곱 2x제곱 5x 더하기 6은 제로, 6은 제로일 때 하나씩 더한 거, 하나씩 더한 거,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, 세 개 다 곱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.
그럼 하나씩 더한 건 3분의 2의 마이너스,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건 3분의 5의 플러스, 세 개 다 곱한 건 3분의 6의 마이너스야. 끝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겠음? 이거를 그냥 기억하고 있다가 아까 같은 문제가 나오면 써먹는 거야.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. 어디 보자. 여기서는 뭐 그런 게 전혀 안 보이네. 됐다. 이거 한번 끊고.